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군문화 엑스포 서포터즈 엄준엽입니다. 첫 영상인 만큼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이 년 계룡 세계 군문화 엑스포에 대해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이 계룡 세계 군문화 엑스포 에스엔에스 서포터즈는 유월부터 시월까지 오 개월 동안 시월에 열리는 계룡 세계 군문화 엑스포를 알리기 위한 서포터즈입니다. 저희가 만드는 콘텐츠로 엑스포에 대해 모르시는 일반인 분들께 행사에 대해 알리고 인근 명소나 맛집 등 엑스포와 관련된 컨텐츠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본격적으로 계룡세계군문화엑스포가 무엇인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계룡세계군문화엑스포는 충청남도 계룡시 계룡대 활주로 일원에서 진행이 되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엑스포 행사를 주최하는 곳은 충남 계룡시이고 주관은 계룡세계군문화엑스포 조직위원회, 그리고 후원해주시는 기관은 아래와 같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엑스포 행사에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은 전시관, 행사, 국제학술대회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전시관은 주제관, 체험관, 산업관이 있는데 각각의 전시관 안에서 또 세계평화관, 세계군문화생활관, 사 차 산업융합관 등 여러 전시관이 운영되어질 예정입니다. 각각의 다른 전시관에 입장하여 다양한 군문화를 경험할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엄청나게 좋은 경험이고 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행사는 사전행사, 공식행사, 특별행사 등이 진행되어지는데요. 사전행사로는 디데이 이백 행사, 디데이 백일 행사, 그리고 한 달 전 행사인 디데이 삼십 행사가 있습니다. 공식 행사로는 개장식, 개막식, 폐막식이 있고 특별행사로 충남시군의 날, 육군의 날, 해군의 날, 공군의 날, 그리고 해병대의 날 행사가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체험 행사로 야외무기 전시, 가상현실 사격체험 등 재미있는 체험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 프로그램으로는 국제학술대회가 있는데요. 주요 대회로 정책토론회와 계룡세계평화포럼 등이 개최되어집니다. 이렇게 오늘은 여러분들께 군문화엑스포에 대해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을 촬영해 보았는데요. 앞으로 약 백 일 뒤 열릴 군문화엑스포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더 재밌는 군문화엑스포 소식을 가지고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